대입 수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아토즈 아카데미의 다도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 아토즈 합격 수기를 통해 알아본 목동 학생들, 논술 합격생들의 공통점을 촬영한 바가 있는데, 그 영상을 촬영하고 이제 제가 강사 개인의 입장으로서 그들을 직접 지도해본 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를 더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강사의 입장에서 바라본 어떠한 특징들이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물론 이제 전국적으로 이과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한데요. 목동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비교적 강남권이랑 비교했을 때 인문계의 비율이 꽤나 높은 편이에요. 대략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 양천구 인문계 학생들이 전체 고등학생의 대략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제 인문 논술을 준비하기 일단 굉장히 풀이 넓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고, 특히 제가 지도했었던 합격생들 중에서 이제 봤을 때 내신 성적이 이 등급 후반에서 삼 등급 초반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보통 강남권에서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 혹은 다른 지역에서 논술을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이 보통 뭐 사 등급대에서 오 등급, 육 등급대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목동 지역에서는 유독 내신 성적이 논술 준비하는 학생들 사이에선 굉장히 준수한 친구들이 많았다는 거죠. 그럼 그 친구들은 과연 학종에만 올인을 하는 것이 아닌 왜 논술을 하게 되었는가? 거기에서 일단 저는 가장 놀라운 부분을 좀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 대치동을 중심으로 강남권에서 더 이상 논술이 로또가 아니다, 논술이 충분히 준비를 했을 때 결과값이 꽤나 보장이 될 수 있는 전형이다 라는 그런 소문이 굉장히 크게 돌고 있어요. 근데 내신 이 등급 후반에서 삼 등급 초반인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예전부터 이러한 논술의 본질을 꿰뚫고 있고 일찌감치 논술을 준비한 만큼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정직한 전형이라는 것을 알고 열심히 준비한 케이스들이라는 거죠. 이 등급 후반에서 뭐 한 삼 등급 초반 정도 되는 친구들이 학종도 같이 병행해서 지원하는 경우들도 있었지만 그것만 올인하는 것이 아니라 분산 투자의 개념으로 논술을 같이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준비를 했을 때 자기의 고점이 더 높게 나온다는 것을 그 스스로 좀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들인 것 같아요. 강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 그런 친구들을 만나면 굉장히 반갑고 기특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스펙 대비 최대한의 결과값을 내기 위해서 어떠한 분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가에 대해 외부의 도움 없이 스스로도 잘 알고 있었다는 점이죠. 그런 부분들이 일단 가장 전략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얼리 버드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분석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업 attitude 측면에서 봤을 때 특히나 저는 목동 몇몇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출석률이 매우 높았다라는 그런 빅데이터가 있어요. 학생들이 주로 빠지게 되는 기간이 뭐 중간고사 기간, 뭐 기말고사 기간, 자체적인 휴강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목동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이 시간을 구분을 해서 일주일에 어차피 한 번 나오는 수업인 만큼 빠지지 않고 꾸준히 수강을 이어오는 듯한 그런 추세를 많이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목동만의 전략적인 본질 꿰뚫기, 그다음에 두 번째로 학습함에 있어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논술을 그냥 한번 던져보는 수시 전형으로 생각하기보다는 탐구 한 과목 정도로 계속 공들여서 준비하는 그 열정적인 태도, 이러한 것들이 병행해서 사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합격률을 보유하게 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가르쳐본 학생들 그리고 합격시킨 학생들의 그런 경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들에게 보였던 특징들을 한번 영상으로 제작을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아토즈 아카데미 채널에서 유익한 정보, 특히 논술, 구술 관련된 유용하고 재미있는 정보들 많이 볼 수 있을 테니까요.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